Do you feel me now? I just wanna be with you. So now, let's make love.
형 오셨어요.
준영아, 형이 이 차 피티 빡세게 준비하려고 아주 귀한 분 모셔왔다. 인사해.
어? 김준영?
아, 안녕.
뭐야? 너네 둘이 아는 사이야?
어, 고딩 때 잠깐 만났었지.
음, 고딩 때 만났구나. 아, 그래. 그럼 뭐 서로 아는 사이면 더 편하게. 뭐 만났었다고? 사귀었었어, 둘이?
에이, 고딩 때인데 뭐. 그럼 우리 이렇게 셋이서 하는 거야?
아니, 뭐 한 명 더 있긴 한데 언제 온대?
에? 아, 아, 이제 올 때 됐는데 왜 안 오지?
그나저나 니네 몇 학년 때 만난 거야? 일 학년.
아니, 그게
어, 아름 왔어?
민세은?
뭐야? 너네 둘도 아는 사이야?
홍아름? 너도 여기 있었구나. 일단 얼른 앉아. 회의 시작하자. 홍보 마케팅 전략을 중점으로 샘플 자료를 더 보강하는 게 가장 시급해 보여요. 병철 선배는 외부 영업을 돌면서 자금 운영 방안과 수익화 전략 부분들을 보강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준영이는 촬영과 편집이 가능하니까 저와 함께 샘플 자료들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, 그리고 아름이는 샘플 자료에 나올 가이드 모델 같은 거 하면 되지 않을까?
이 정도면 될까?
음, 여기 아름이 왼쪽에 타이틀 들어갈 자리 조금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잠시만. 이 정도?
응.
응.
그리고 이쪽이 너무 밝다. 조금만 낮출까?
아, 알겠어. 잠깐만.
준영아,
어?
나 물 좀 먹고 올게.
지금? 세연아, 아름이가 물 좀 먹고 싶다는데.
이제 하나만 더 찍으면 되는데. 이것만 얼른 끝내고 쉬자, 아름아. 준영아, 세팅 다 됐으면 이제 바로 시작할까?
그... <laughs> 알았어.
<laughs> 진짜 이거 언제 다 치우냐?
그러니까 <laughs> 너무 많이 몰렸어.
야, 근데 너 피부 되게 좋다. 관리 같은 거 해?
나 아까 이거 발라서 그런 걸걸? 이거 엄청 가볍고 촉촉하더라고.
김준영.
어? 아름아, 이제 가게?
뭐야, 넌 안 가?
아, 나, 나는...
아, 우리 오늘 촬영한 거 모니터링하고 들어가기로 했는데 아름이 넌 먼저 들어가도 돼.
어?
그래, 아름이 너 오늘 엄청 고생했잖아. 먼저 들어가서 푹 쉬어.